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제가 개인 사정이 있고 좀 바빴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영상은요, 어, 바로 Wordwall에 대한 겁니다. 간단하게 축약해서 필요한 부분만 좀 안내를 할게요. 자, 구글이든 네이버 검색창이든 Wordwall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어, 바로 Wordwall라고 이렇게 어, 사이트가 안내가 됩니다. 바로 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Wordwall에 제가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워드에 들어가면 특징은 외국 사이트라는 거예요. 어, 영어에 익숙하지 않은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영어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아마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크롬 브라우저에서 오른쪽 누르시고 어, 여기 보시면 한국어로 번역이라는 버튼이 있죠. 요걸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한글로 어, 바뀌게 되는데 지금 잠시만 제가 다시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구글에서 제공하는 앱이 갑자기 이렇게 오류를 할 때도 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녹화를 하려다 보니까 언어 번역이 안 되네요. 자, 어쨌든 평상시 같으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와 한국어 번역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어, 완벽하진 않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 정확하게 어, 번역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I am Translator라는 어, 이 부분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사전이나 번역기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I am Translator라는 어, 이 크롬 웹스토어에서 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자, 이 Wordwall은요, 크게 세, 상, 세 단계로 이루어져요. 먼저 첫 번째 템플릿을 선택하고 그 다음 그 템플릿을 선택한 다음에 컨텐츠를 편집합니다. Enter your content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시면 Print out your activity, 그러니까 뭐 출력물을 뽑아 주거나 아니면 play on screen, 어, 화면에서 이제 아이들에게 제공한다 라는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아쉽게도 프린트 아웃 같은 경우는요, 유료 버전에서만 가능해요. 자, 위에 이렇게 올려 보시면 어, 이렇게 뭐 다양한 메뉴들도 있고요. 어, 이렇게 내려다 보면 어, 여기에 템플릿이 제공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템플릿 같은 경우는 쉽게 여기서 어, 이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되어 있는 걸 일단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위에 업그레이드 부분을 한번 눌러 볼게요. 업그레이드 딱 누르면 어, 이렇게 나와요. 어, 우리, 저희가 사용하는 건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여기 베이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인터랙티브한 어떠한 그, 그러니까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것들을 만들었을 때 다른 걸, 다른 타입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이제 열여덟 가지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 프린트 가능한 거가 없죠. 지금 무료 버전에 없어요. 그리고 어, 만들 수 있는 리소스가 딱 다섯 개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섯 개가 넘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 이상 사용하고 싶으면 이렇게 비용이 드는데 어, 사실은 그렇게까지 굳이 만들 필요가 있나 싶어요. 왜냐면 혹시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또는 다양한 뭐 이메일이 여러 개인 분들은 그 계정에 따라서 다섯 개씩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개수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요. 자, 여기 내리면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죠. 어, 여기 저희가 다빈치 코드에서 유명했던 anagram도 여기 있고요. 뭐 글자 순서를 맞춰서 맞추는 거겠죠. 뭐 label diagram 이래서 세계 지도에 어떤 그 빈칸에 채워야 될 거, 뭐 메뉴를 선택, 옵션을 선택하는 거, 이게 위치별로 이렇게 라벨 되어 있는 거에 이렇게 다이어그램을 표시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이게 룰렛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영어 외국 사이트다 보니까 영어에 기반을 좀 둔 어 이런 교육 카테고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missing word 해가지고 빈칸 채우고 빠진 단어 넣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open box, open the box, 그러니까 박스를 열어서 해당하는 걸 찾는 거나 뭐 이런 것들 어 그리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match up, 뭔가 이렇게 끌어당겨서 해당하는 거에 갖다 붙이는 그런 거. 그 다음에 퀴즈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간단하게 퀴즈를 선택을 해 볼게요. 보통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자, 퀴즈를 누르면 어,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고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뭐예요? 요 The book is on the desk라고 되어 있는 간단한 심플한 요 템플릿을 선택을 해 볼게요. 자, 클릭을 하면요. 어, 이렇게 어떤 식으로 제공이 되는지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누르면 인트로 음악과 함께 지금 약간 정글 테마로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이제 문제를 맞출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요, 어, 사용하고 있는 시간, 문제를 푸는 시간과 맞은 개수가 여기 오른쪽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체 화면을 크게 할 수도 있고, 지금 이 문제는 열 문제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십 페이지로 넘길 수 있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요 해당하는, 어, 문장에 맞는 걸 골라야 되겠죠? 그러면 요 The book is on the desk 요거 딱 누르면 효과음과 함께 정답 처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미리 넘길 수도 있고요. 어, 이렇게 먼저 다른 문제부터 풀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가면 풀었던 건 이렇게 맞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푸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Wordwall의 좋은 점이 뭘까요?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로 어, 학생들이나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어, 좀 뭔가 그냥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인, 청각적인 효과가 주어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을 또 이 Wordwall의 장점인데요. 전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어요. 밑에 쭉 내리면요, theme이라고 돼 있죠. 이 어떤 테마 주제를 바, 테마를 바꿀 수 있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테마가 여기 제공이 돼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뭐 스-, spooky 뭐부터 시작해서 blackboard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이 타입의 문제 퀴즈에서 전환이 가능한 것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넘겨보시면 더 많은 게 있는데, 이렇게 약간 spooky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약간 spooky라는 게 이제 으시, 으스스한 뭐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의미잖아요. 아이들한테 뭐 할로윈데이라든가 뭐 여름철에 납량 특집으로 뭐 퀴즈를 약간 테마를 이렇게 구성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spooky를 이렇게 눌러볼게요, 제가. 그러면 어, 구성된 문제는 똑같은데 테마만 이렇게 바뀌게 돼요. 배경음악과 이렇게 배경 자체가 바뀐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공동묘지, 묘지, 묘비에 이렇게 문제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테마를 같은 문제를 가지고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Wordwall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아래 내려보면요, 이렇게 옵션에 대해서 count up, 제한, 그러니까 시간을 오 분을 만약에 준다라고 하면 시간을 영 초부터 오 분까지 가는 걸로 할지, 오 분부터 카운트다운을 시작 내려갈지, 영 초까지 내릴지 뭐부터 시작해서 이런 그 옵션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보통 이걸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굳이 건드리지 않아도 뭐 문제가 되지 않고 뭐 기본적인 것만 설정해주면 사실 저희한테는 가장 빠르고 편한 게 효과적으로 그 가성비 좋은 거를 좋아하잖아요.
자, 그리고 아까 인, 그 업그레이드에서 interactive라는 게 열여덟 가지라고 이렇게 얘기가 확인된 거 보셨었죠? 이게 바로 interactive예요. 상호 이제 호환이 가능한 거예요. 제가 이 퀴즈 형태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 퀴즈가 아니라 다른 걸 쓰고 싶어. 어, 나는 미로찾기로 이렇게 문제를 맞추게 하고 싶은데 라고 만약에 돼 있다면 여기서 버튼만 Maze Chase, 미로찾기 요것만 이렇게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눌러볼게요. 자, 또 다른 인트로가 나오고 여기에 The book is on the table이라는 문제에 맞게끔 제가 어, 마우스로 이동하거나 화살표로 이동하여서 답에 도달을 하면 됩니다. 네, 여기 지금 몬스터들이 같이 나와 있죠. 네, 몬스터들을 뚫고 가서 이렇게 가면 정답 처리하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효과를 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별거 아니더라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그냥 문제만 내는 것보다는 어, 이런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자, 이렇게 이제 아까 다시 살펴보면 뭐 이렇게 template을 골라서 카테고리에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고 어, 내가 원하는 테마도 여기서 선택할 수 있고 또 상호 호환이 가능한 것들을 여기서 show all을 눌러서 더 이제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interactives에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걸 선택했더라도 가끔 이제 퀴즈 형태로 낸 것이 뭐 open the box라고 하면 여기 있기는 하지만 내가 낸 퀴즈 형태, 즉 질문에 대한 답을 선택하는 형식의 어, 그 과제는 아니에요. Open the box는. 그러니까 박스를 그냥 열어서 무엇이 담겨 있었는지 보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이런 디자인적인 것이 적용은 되지만 내가 원하는 것처럼 질문에 대한 답이 open the box에서는 제대로 반영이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Open the box 누르면 자, 질문을 이렇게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러면 뭐 the soccer ball is under the box 뭐 이렇게 뭐 이런 경우야 뭐 열 번 문제에서 이렇게 제대로 적용이 된, 되네요. 그죠? 네, 이렇게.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대부분은 적용이 되지만 이 외에 이제 형태가 좀 맞지 않은 것들이 호환이 되지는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걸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하고 나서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였어요? 아까 template을 골랐으면 안에 있는 내용들은 저 지금 영어 문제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을 변경해야 되겠죠. 어디서 변경하냐면 여기 밑에 보면 Edit Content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Edit Content도 있고 여기 나중에 이제 제- 학생들에게 제공할 share, 그리고 뭐 내가 이거 관심 있게 볼 북마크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Edit Content 딱 누르면 Edit as a quiz. 자, 이거 제가 지금 Open the Box로 바꿨기 때문에 Open the Box 형태로 그냥 사본을 만들어서 할래? 아니면 그냥 이 퀴즈 형태 처음 거로 할래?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퀴즈 버튼을 일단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제목을 다시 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질문에 따라서 답도 정할 수 있습니다. 답을 선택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여기 보면 마우스 클릭하면 정답, 오답 이렇게 체크를 바꿀 수 있게 돼 있고요. 어, 이렇게 복수 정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하나의 정답만 골라도 되게 할래? 모두 고를래? 보통 모두 고르시오 하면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바꾸겠죠. 네. 자, 어쨌든 저희는 어, 보통 오지선다 하나를 선택하게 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질문을 바꾸면 이 질문에 대한 그림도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다음 중 과일인 것은 이렇게 검색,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이미지 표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구글 검색하고 연동이 돼서 어, 교육용에서 사용할 경우에 문제가 되지 않는 것들을 검색을 해주는 건데, 저는 과일 부분 요거 마음에 들어서 이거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제공하는 이 그림이 아닌 경우는 저작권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옆에 여기 보시면 또 그림을 눌러주면 이렇게 지금 이미 들어가 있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죠. 크롭을 누르면 좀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어, 회전을 할 수도 있는 거, 그러니까 좌우 대칭, 위아래 대칭 하는 거고요. 리무브 하면 그림이 없어졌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 바나나라고 이렇게 넣어 볼게요. 그러면 바나나라고 넣으면 이 이미지에도 바나나 그림을 넣어주면 좋겠죠. 넣어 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바나나가 앞 옆에 입력이 됐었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Wordwall의 장점은 내가 원하는 그림을 웹 검색에서 이렇게 빠르게 저작권 문제를 최대한 피할 수 있으면서 쉽게 쉽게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 이런 게 아니면 그림을 어디서 저작권 문제가 없는 걸 다운로드 받아서 그림을 삽입하고 뭐 이런 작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게 안 이루어져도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바꿀 수 있고요. 오른쪽 보시면 이 문제 삭제 또는 이 사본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밑으로 쭉 내리시면 Add a question에서 문제를 하나 더 늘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늘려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그냥 입력하려고 하면 너무 이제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기반으로 하겠다라고 하면 여기 사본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는 거죠. 누르면 똑같은 문제가 생기니까 여기서 수정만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더불어서 이건 십 번 문제에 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드래그로 위아래로 움직이면 순서가 바뀌죠. 자, 그러면 이렇게 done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완성한 저장, 어, 문제는 어디에 어, 보관이 될까요? 바로 My Activities에 저장이 됩니다. 자, 이 My Activities로 제가, 저는 지금 다섯 개를 썼기 때문에 이거 새로 완료하지 않고, 어, My Activities로 가볼게요. 이렇게 가보면 이렇게 제가 만들었던 액티비티가 여기에 저장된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썼던 거를, 어, 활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컨텐츠를 수정한 다음에 어디로 이제 제공을 해야 될까요? 자, 여기 보면 쉐어 버튼이 있어요. 이걸로 링크를 학생들에게 안내하면 좋겠죠. 학생에게. 네, 이렇게 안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My Activity에 가서, 어, 직접 눌러서, 눌러서 여기서 쉐어 버튼을 눌러도 되지만 아까 My Activities에서 해당하는 거에 점점점 설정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도 쉐어가 있어요. 그리고 뭐 제목을 바꾸는 거, 컨텐츠 여기서 편집할 수도 있고 다양한 메뉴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쉐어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누구한테 이제 공유를 할래? 선생님이니 학생이니? 자, 선생님에게 만약에 공유하려고 이렇게 누르면요, 이 템플릿을 그냥 하-, 다른 교사나 다른 사람한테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템플릿을, 어, 편집해서 또 다른 어떤 재구성된 문제로 교사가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어, 학생들에게 제공할 때는 문제를 풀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My Student 밑에 있는 이 Set Assignment를 선택합니다. 자, 요 Set Assignment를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간단하게 제목을 어떻게 할래? 그리고 들어올 때 이름 쓰게 할래? 아니면 익명으로 하게 할래? 보통 이름을 쓰게 하죠. 미리 약속된 이제 이름 작성 방법이 있으면, 어, 출석번호 이름 저는 보통 이렇게 쓰는데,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데드라인은 설정 안 하면 실시간으로 지금 푸는 게 되는 거고 제한이 없는 거예요. 언제든 필요할 때 할 수 있겠고, 여기 클릭해서 연, 연월일 시간까지 과제 마감 기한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end game은, end of game은 끝났을 때 이제 화면에 나오는 거, 스타트 어게인, 재시작 버튼을 줄래, 그리고 정답을 줄래, 뭐 이런 것들, 정답 결과를 줄래, 뭐 이런 것들을 반영할 거냐 안 할 거냐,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스타트 버튼 딱 누르면 요렇게 링크가 제공이 돼요. 그러면 저는, 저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카피 눌러서 요 링크를 누구에게? 학생에게 제공하면 됩니다.
어, 여기 Wordwall의 또 장점은 뭐예요? Wordwall의 구글 클래스룸, 구글 계정으로 연동되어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구글 계정에 연동된 구글 클래스룸을 바로 과제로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버리면 어느 클래스룸이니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있는 방을 클릭해서 진행하면 그 방의 과제로 업로드가 되는 거죠. 보통은 링크로 제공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 Wordwall의 장점은 뭐예요? 자, 요렇게 제가 로그아웃 해볼게요. 로그아웃 하고 보시면 어, 로그인이 있고 가입하기가 있어요. 물론 가입하기 눌렀을 때 Sign in with Google 누르면 구글 계정이 있는 경우는 버튼 하나로 로그인이 되겠죠. 이미 이제 누르면 어느 걸로 로그인할래? 라고 물어봐요. 이렇게 누르면 어느 걸로 로그인할래? 그러면 제가 하나를 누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Sign up을 누르면 뭐 간단하게 사실 뭐 이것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만 물어봐요. 그런데 Sign in with Google 누르면 어느 계정으로 가입할래? 라고 물어보죠. 가입도 굉장히 빠르다. 클릭 두 번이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생님들께서 자, 제가 로그인을 일단 해볼게요. 로그인을 하고요. 자, Wordwall로 갔을 때 자, 여기 보시면 My Activity가 아까 뭐예요? 제가 만든 과제들이 저장되는 곳이라 그랬죠? My Result는 뭘까요? 제가 제출했던, 아이들에게 제공했던 거에 참여했던 학생 수가 나오고 이 참여 학생 수, 학생들이 참여했던 결과물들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르면 어, 뭐 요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여기에 어, 학생 수와 평균 점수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이름과 요 내용, 이게 테스트로 선생님들 연수할 때 했던 건데요. 요 내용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또 결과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커뮤니티를 누르면 커뮤니티를 누르면 여기에 어, 다른 교사들이 공개해 놓은, 공유를 해 놓은 어, 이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수학 이렇게 한글로 검색을 해도 수학으로 올려져 있는 이렇게 컨텐츠들이 많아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게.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서 역시나 어, 개인이 어, 공유를 안 해놓은 것 같네요. 이렇게 누르면 어, 이렇게 해당하는 거에 edit content를 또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이미 만들어져 있는 내가 필요한 어, 카테고리의 것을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뭐 사회 이렇게 쳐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제공이 됩니다. 물론 한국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많은 컨텐츠가 교과에 제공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Wordwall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제가 평소 연수 그 이런 영상보다 말이 빨라진 이유는 시간을 좀 짧게 해드리고 싶어요. 영상이 좀 길어지면 보는데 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어, 알차게 그리고 빠르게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올리다가 또 너무 <laughs> 힘들어서 또 못 올리는 상황이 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창 어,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활용해 주시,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